석가모니께서는 인간의 인생 지도가 잘못된 것을 다시 그려 잘 살아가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이 불법에서 말하는 수겁입니다. 불교에서 수겁을 바르고 정확하게 모르면 수행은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수행을 한다고 해도 헛수고만 할 뿐입니다. 이만큼 수겁은 중요한 것이고 누구라도 자신의 수겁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길을 찾아주는 내비게이션도 자주 업데이트를 해주어야 새로 생기고 바뀐 지도로 길을 찾아갈 수가 있듯이 인생의 지도도 업데이트를 잘 해주어야 바른 인생을 찾아가는데 불변이므로 지도를 인간이 바꿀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자신의 수겁을 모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인생 지도는 이미 바꿀 수 없게 만들어져 있으므로 보통으로 생각하면 큰 착각을 하게 되고 오산을 하게 됩니다. 불법에서 이런 것을 가르쳐서 인간은 바꿀 수가 없지만 부처님은 바꿀 수가 있으므로 수행을 하여 느끼고 깨달으면 다시 지도를 만들어준다고 하였습니다. 인간은 잘못된 지도가 잘못된 줄 모르고 인생의 나침반으로 방향을 찾아 흘러가지만 가다 보면 엉뚱한 불행이라는 길로 들어가고 있을 때 그때 알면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매일 바꾸라고 가르친 것이 나마 사따르마 푼타리카 수트라 공왕불 기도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해도 안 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안 될 수밖에 없고 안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 원인은 자신의 수겁도 모르고 수겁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된 인생의 지도를 인정하지 못하고 인정하지도 않으니 무슨 근거로 자신의 지도를 바꿀 것입니까? 믿지 않으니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고 의심과 불신만 살아나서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무엇이 되겠습니까? 어쩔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또 안 되고 이루지 못하는 것은 어차피 인간은 다시 지도를 만들 수가 없으므로 부처님이 지도를 다시 만들어 줄 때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데 조급함이 넘쳐 금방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부처님을 던져버리는 사람들이 부지기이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몰라도 한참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수겁은 쉽게 만들어지지도 않았고 단단하기가 금강석과 같다고 하였는데 이것을 모르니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공부를 하여 불법의 기초적인 가르침이라도 배우라고 하여도 귓전으로 흘리고 맙니다. 그러니 안 되는 것입니다. 수겁을 누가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모르면 자신의 불행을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도 못합니다. 뼈를 깎는 고통을 이기며 깨달아야 합니다.
공짜를 바라는 그런 심보로는 어림도 없고 굿을 하든지 천도제를 하든지 마음대로 하고 살면 됩니다. 얼마나 어렵고 인내가 필요한지 아는 사람이 더 답답합니다. 특히 빙의나 신궤 사람은 더 어렵습니다. 지독한 죽을 각오를 가지고 공부하고 기도하고를 반복하여도 될똥말똥한데 굿하듯이 천도제 지내듯이 생각하는 사람은 근처에도 가지 못합니다. 지도를 없애고 재능과 능력을 그대로 집어넣어 다시 만들 때까지 기다릴 줄 알고 다 만든 다음에 지도와 새로운 나침반을 받을 때 비로소 자신의 인생의 지도가 바뀌어 올바르게 찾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그것이 그렇게 쉽다면 석가모니께서 그렇게 가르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불교를 바르게 알고 불법을 바르게 알고 수겁을 바르게 알지 못하는 현실 불교에서 이런 말이 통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어차피 안 되는 사람은 다음 생에도 넘어가는 수밖에 없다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기도로 느끼고 깨닫고 하여 자신의 수겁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다시는 그런 수겁을 만들지 말아야겠다는 반성과 참회가 없는 사람은 인생의 지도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내가 깨닫는 만큼 지도는 바뀌고 만들어집니다. 수겁은 더러운 것이 아니라 아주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 가치를 정확히 모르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으며 바꿀 수 없다는 것이 불법의 논리입니다. 된다는 논리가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 방법대로 하지 않으니 안 되는 것입니다. 잘못 듣고 잘못 알고 있는 불교의 잣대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모두 버리지 않으면 미신과 역학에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인생은 종치입니다. 보살도와 홍교홍법에는 인욕의 갑옷을 입으라고 할 만큼 어려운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떻게 쉬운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렵기 때문에 인내하면 이루어지는 이치를 석가모니께서는 분명하고 정확하게 가르쳤습니다. 배우는 자만이 지도를 바르게 고칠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을 뿐입니다. 의심과 불신의 자에게는 어떤 말도 해주지 말라는 가르침이 무섭게 다가옵니다. 아무 것에나 자비를 붙일 일이 아닙니다. 이럴 때는 무자비입니다.